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오늘 노을이 아주 좋을 것 같은데요. 비가. 네. 노을 구경하러 갈까요? <laughs> 우리 오늘은 저 노을 너머에 구석기인의 삶과 죽음에 대해서 우리 김상태 춘천박물관장님께서 모셨습니다. 강의를 해주시러. 제가 이날을 손꼽아서 기다렸었습니다. 네, 잠깐만 오시죠. 제가 소개하는 것보다 우리 김상태 관장님께서 직접 말씀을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김상태입니다. 아유, 오늘 자리를 꽉 채워주셨네요. <laughs> 저는 이제 2002년도에 앉아서 하겠습니다. 2002년도에 우리 애막골의 국립춘천박물관 개관할 때 개관 멤버로 왔었어요. 그래서 개관을 하고 이제 다시 중앙박물관으로 갔다가 2012년도에 개관 10주년 무렵에 학예실장으로 또 와서 2년 근무했고, 작년 8월부터 이제 다시 근무를 세 번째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누구보다 이제 우리 춘박에 대해서 잘 알고, 곧 조금 전에 이제 얘기를 하면 이제 강원대학교 사범대 역사교육과를 나왔어요. 대학원은 사학과를 나왔고, 그래서 춘천에서 대학 생활도 보냈고, 더 저의 구석기 시대 얘기를 하자면, 저 이제 강릉에서 태어나서 묵호에서 자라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강원도 토박이고요. 이제 강원도에서 또 이렇게 문화기관에서 근무하고, 개인적으로 이런 것들은 굉장히 영광스럽고 그런 좋은 기억인 것 같아요. 근데 오늘 이렇게 또 마치 대학원 수업을 하는 느낌으로 <laughs> 이렇게 강의를 하게 돼서 굉장히 또 새로운 느낌이고, 사장님께서 또 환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네. 또 강원대학교 인문도시사업단에서 또 이런 기회를 마련해 주셔서 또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저는 이제 말씀드린 대로 강원대학교에서 최복규 교수님께 이제 구석기 공부를 하고, 사범대를 나왔지만 이제 교사의 길을 가지 않고 이렇게 다른 짓을 하다 보니까 박물관에 오게 됐어요. 그래서 오늘날 이렇게 뵙게 됐는데 구석기 전공에 맞게 제가 드릴 말씀은 이제 선사인들의 삶과 죽음이지만 실제로 구석기 시대 사람들의 삶과 죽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아마 구석기 시대 사람들의 삶과 죽음이 뭐 있겠어? 미개한데 이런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무려 우리랑 똑같이 바로 옆에 앉아 있으면 4만 년 전 사람들을 구분할 수가 없어요. 우리는 4만 년 전부터 살아왔기 때문에 지금 우리의 바로 조상들이. 그래서 여러분들이 4만 년 전 사람을 면도시키고 머리를 감키고 이런 옷을 입히면 그냥 이 중에 한 사람이에요. 그런 게 구석기 시대입니다. 근데 그 전에 물론 이제 원시적인 사람들이 있겠죠. 그런 얘기부터 해서 오늘 현재 우리까지 어떻게 왔는지, 그리고 그 시대에 우리 아주 초기에 우리들이 어떤 음식을 먹고 어떤 삶을 살았고 어떤 이 사후 세계관 같은 것들을 갖고 있었는가에 대한 아주 기초적인 얘기들을 좀 해볼까 해요. 그래서 순서는 이제 쭉 진화해온 여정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도구, 사용했던 도구들. 사실 우리가 구석기 사람들의 삶에 대해서 이해할 수 있는 자료는 딱 두 가지밖에 없어요. 뼈, 그 다음에 그들이 남긴 석기, 이 두 가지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가 제일 중요하고, 이 두 가지를 통해서 그들의 의식주를 우리가 추정해 보는 거고, 또 그들의 예술 세계, 또 죽음과 어떤 사후 세계에 대한 이야기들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우리들은 어디서 왔을까? 대체로 찰스 다윈 시대에 찰스 다윈이 우리가 원숭이로부터 진화했다라는 이제 직접적으로 이런 단어는 아니죠. 우리가 이제 원숭이들이 우리 조상들, 진화해온 조상들 중에 하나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 당시에는 굉장히 충격적으로 받아들였죠. 그래서 우리가 원숭이냐? 그래서 찰스 다윈을 원숭이 그림을 그려가지고 조롱도 하고, 근데 물론 이게 이제 1800 연대의 중반인 거죠. 찰스 다윈이 살았던 19세기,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상당히 오래 전인데 과연 그 시대에 찰스 다윈이 어떻게 저런 생각을 했을까요? 우리가 어떤 유인원들로부터 진화했다는 생각을. 그래서 그 종의 기원에 보면 여러 가지 얘기들이 있는데 대체로 그 이제 중요한 얘기들 중에 하나가 이런 손의 구조, 몸의 구조 이런 것들이 작동 방법은 조금 다르지만 기본적으로 구조는 똑같아. 예를 들면 위팔뼈는 하나, 아래팔뼈는 이렇게 갈라진 두 쪽, 그 다음에 조각뼈 5개, 손가락 5개, 이런 것들은 모든 영장류가 똑같이 가지고 있고요. 놀라운 것은 그 전에 파충류도 똑같아요. 양서류도 똑같고 조류도 비슷하고, 이런 것들을 보고 아, 뭔가 이게 구조의 공통성 자체가 진화에 대한 힌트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저런 연구들을 한 걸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파워포인트에 그 레이저 포인트가 없지만 없는 대로 잠깐 설명을 드리면, 이제 왼쪽에 10이라고 써 있는 것이 100만 년입니다. 100만 년, 500만 년, 400만 년, 300만 년, 200만 년. 저기 이제 0년, 양복 입고 있는 호모사피엔스가 서 있죠. 그래서 그 당시에 연구하기 시작해서 지금까지 연구된 거의 최종적인 결과를 보면 100만 년, 500만 년 이 사이에 유인원과 공통조상인 약 600만 년 정도로 추정하고 있어요. 요때 갈라져서 유인원들은 계속 이렇게 자기들끼리 오랑우탄이나 침팬지 또는 고릴라 계열로 발전을 했고, 사람 같은 경우는 이때부터 이렇게 발전해서 호모속, 앞에 학명에 호모라고 붙는 그룹이 있고 호모가 붙지 않는 그룹이 있어요. 자, 요거 보면 오스트랄로피테쿠스 이렇게 돼 있죠. 이제 가다가 멸종한 종. 그래서 호모라는 게 붙으면 호모 하빌리스로부터 에렉투스 뭐 이렇게 해서 마지막에 호모 사피엔스가 여러분이고 접니다. 그래서 이게 600만 년부터 이렇게 아주 간단히 정리하면 이렇게 보여질 수가 있어요. 요거에 대한 얘기들을 좀 이제 자세히 해볼 건데요. 인류와 유인원의 기본적인 구조는 똑같은데 그림에 보시면 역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위팔뼈는 하나예요. 그죠? 아래팔뼈는 벌어지고 작은 뼈로 연결된 5개의 손가락, 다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 둘, 5개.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똑같은데 기본적으로 침팬지는 유인원들은 저렇게 이제 그림자, 손, 요걸 보지 마시고 손의 그림자를 보시면 요렇게 누워서 목이 연결되기 때문에 목이 이렇게 연결이 돼요. 되니까 턱이 이렇게 앞으로 나오는 구조인 거죠. 그래서 턱이 큽니다. 근데 사람이 직립을 하다 보니까 유인원과 우리의 가장 큰 차이점 중에 하나가 직립인데, 직립을 하다 보니까 뼈가 이렇게 연결이 돼요. 그러니까 얼굴이 이렇게 돼 있다가 이렇게 평면이 되는 거죠. 그래서 턱이 클 때는 이 치아 구조도 굉장히 컸어요. 근데 턱이 이렇게 목이 똑바로 서다 보니까 턱이 작아져서 지금 치아도 이렇게 아치형 구조를 가지고 치아도 굉장히 지금 날 수 있는 부분이 적어져서 기본적으로 제일 큰 차이점을 일단 볼 수가 있고요. 또 유인원들은 대부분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나무 위에서 삽니다. 그리고 우리 인류는 나무에서 내려오는 과정을 거쳤죠. 자, 거쳐서 그 사이에 지구상에서 발굴된 인류의 선행조상부터 우리의 직접적인 조상까지 화석이 약 30개 정도, 그 수백 개인데 그것의 종을 구분해 보면 30개 정도의 종으로 구분이 돼요. 종이 뭔지 아시나요? 종? 종속, 과목, 강문계, 이거 생물 시간에 배운 거 생각나실 텐데 가장 하위의 종, 우리 호모사피엔스는 그 종명 중에 하나고 그 종 아래에 네안데르탈인, 우리 같은 호모사피엔스, 사피엔스 이런 이제 종들이 속해 있는데 해보면 약 30개 정도의 종이 됩니다. 그래서 예전에 학교에서 배울 때는 오스트랄로피테쿠스가 호모 에렉투스가 되고 호모 에렉투스가 사피엔스가 되고 이렇게 배우셨을 거예요. 근데 실제로는 수많은 종들이 나타났다가 그 중에 하나의 종만이 성공적으로 진화해서 다음 세대로 연결이 되고 또 수많은 종으로 됐다가 또 하나가 성공을 하고 이렇게 해서 굉장히 20여 종의 인간과 비슷한 조상들은 다 멸종했고 현재 우리만 남은 거죠. 왜 우리만 남았느냐에 대한 이야기는 조금 이따 하고요. 자, 인류의 진화와 확산을 보면 대체로 지금 굉장히 첨단의 그 의학 기술과 과학 분석 기술을 가지고 이제 예전에 화석을 가지고 추측하던 방법을 지나서 남자한테 있는 Y 염색체, Y 염색체는 남자밖에 없어요. XX가 여자고 XY가 되면 남자가 되니까 그 Y 염색체의 히스토리를 따라가 보면 아담과 이브는 최종적으로 아프리카 어느 지방에 있었다 라고 분석이 되고, 미토콘드리아의 DNA 같은 경우는 엄마에게 시작이 돼서 여성 자손에게만 유전이 된대요. 그래서 미토콘드리아 안에 있는 DNA를 분석해서 역추적을 해보니까 역시 아프리카로 나오더라. 그래서 대체로 우리 현재 인류는 다 아프리카에서 출발을 했고, 그 전에 네안데르탈인도 그렇고 호모 에렉투스도 그렇고 다 아프리카에서 출현해서 뭔가 이렇게 진화해서 다른 대륙으로 확장이 됐던 거예요. 근데 왜 유독히 아프리카에서 모든 인류가 나타났느냐? 근데 아프리카 지역에 굉장히 인간의 다양한 종들이 살았던 것 같아요. 거기서 굉장히 그 돌연변이들이 많이 발생하고 그 돌연변이 중에 우수한 인자들이 외부로 점점 더 확산되어 갔던 게 아니냐.
자, 근데 돌연변이에 대한 얘기를 간단히 하면, 돌연변이가 뭐 갑자기 생기는 이상한 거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여러분들이 지금도 몸 안에서 계속 세포 분열이 일어나고 있거든요. 그 세포 분열이 계속 일어나는데 1000만 분의 1 확률로 DNA가 복제될 때 에러가 나요. 아주 정기적으로 에러가 납니다. 돌연변이라고 해서 갑자기 나타나는 게 아니고 정기적으로 DNA가 복제될 때 실수가 꼭 있어요. 그래서 돌연변이의 시간을 역추적하면 언제 돌연변이가 생겼는지를 정확히 계산할 수 있는 정도로, 그래서 그런 이제 돌연변이들이 정기적으로 나타나는데, 물론 돌연변이가 되는 부분은 랜덤한 거죠. 어떤 돌연변이가 생길지 모르는데 그 돌연변이 중에 하나가 갑자기 이 우리가 살고 있는 자연과 대응해서 굉장히 우수한 속성이면 살아남는 거고, 불리한 속성이면 죽는 거죠. 멸종하는 거죠. 그런 게 이제 돌연변이입니다. 그래서 인류가 이렇게 여기 마우스가 있구나. 예, 아프리카에서 처음 출발을 해서 오스트랄로피테쿠스 단계에서는 아프리카 동부 쪽에서만 주로 화석이 나와요. 그리고 이제 조금 호모 에렉투스 단계로 오면 유럽과 아시아 쪽으로 화석이 발견되는 범위가 넓어지고, 호모 사피엔스 단계까지 넘어오면 지금 이제 저쪽 그 굉장히 추운 지역까지, 그 다음에 호모 사피엔스 사피엔스 우리 단계까지 오게 되면 아메리카 대륙을 넘어서 신대륙까지 쭉 되죠. 지금 제일 오른쪽에 있는 이 호모 사피엔스 사피엔스의 후손들이 아메리카에 살던 사람이 누굴까요? 아메리카 인디언입니다. 근데 아메리카 인디언들이 기원전 2만 년에서 그 즈음에 아메리카 대륙으로 넘어갔는데 베링 해협을 지나서, 그리고 살고 있었죠. 근데 유럽에서 살던 굉장히 그 힘을 축적한 모 집단들이 이쪽 희망봉을 돌아서 쭉 가서 신대륙을 발견했다고 얘기하죠. 그 전에 자기 조상들이 살고 있었던 지역인데 뭐 그런 에피소드도 있습니다만. 자, 그래서 첫 번째 집단인 오스트랄로피테쿠스 얘기를 간단히 해볼게요. 이 사람들의 학명은 남방원숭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저 학명 앞에는 호모라는 사람 이름이 없고 그냥 원숭이와 아직도 매우 유사하기 때문에 남방원숭이라는 뜻의 학명으로 불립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 이렇게 나무에서 살던 우리 조상들이, 유인원과의 공통 조상들이 나무 아래로 내려와서 초원을 걷기 시작해요.
이제 그래서 이제 뭔가 걷기 시작하는 어떤 존재가 인간의 출발이라고 봤습니다. 예전에는 두뇌가 먼저 진화했다고 생각했는데 화석을 계속 연구해 보니까 똑똑한 두뇌가 먼저가 아니고 두 발로 걸었던 게 먼저라는 거예요. 자, 근데 왜 나무에서 내려왔을까요? 과거에는 아프리카의 약 500만 년, 600만 년 즈음에부터 굉장히 급격히 기후가 변해서 아프리카 자체, 이 동아프리카, 아프리카 동쪽이 열대 우림 지역이었는데 지금은 거의 사막 지역이거든요. 동쪽 아프리카가 이집트 쪽 이렇게 연결되는. 근데 그 전에 굉장히 숲이었는데 600만 년, 500만 년 그때쯤부터 건조화가 시작되고 사막화가 되니까 숲이 줄어들어서 나무에 살던 유인원들이 내려와서 살았다라고 가설을 세웠었어요. 그래서 과감하게 자연에 적응해 변화되는 자연에 우리가 적응했다. 그래서 우린 역시 우수한 어떤 개체의 후손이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게 일반적이었죠. 근데 최근에 화석을 발굴해 보면 인간이 걷기 시작한 시기의 화석이 그 당시의 자연환경과 연결시켜 보면 열대 우림 지역이었어요. 초원으로 바뀌기 이전에 두 발로 걷기 시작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미 그 가설도 재검토되어야 되는 시점입니다. 아직은 이제 완전히 재검토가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결국 우리가 그 사막화되어는 초원화되어가는 과정에서 걷기 시작했다라는 가설은 이제는 재검토되어야 되고, 새로 나온 가설에 의하면 기존에 굉장히 산림이고 유인원들이 나무 위에서 편히 살 수 있었는데 어떤 이유에서인지 모르겠지만 나무 위에서 내려온 거예요. 그 이유는 아직까지 이제 더 연구를 해야 됩니다만은 분명히 초원을 걸어서 살아가는 게 나무 위 생활보다 어떤 이점이 있었을 것이다. 이제 이렇게 추측을 하는 거고, 예컨대 초기에 이 오스트랄로피테쿠스 같은 경우는 손의 모양을 보면 상체는 나무 위에서 살기에 아직 적합해요. 팔이 길고 손이 완전히 분화가 안 돼서 자, 요런 형태의 손입니다. 여러분 여긴 떨어져 있죠? 여기를 붙여보세요. 요걸 붙이면 유인원의 손이에요. 요게 유인원의 손입니다. 그래서 유인원의 손은 뭔가 이렇게 나뭇가지를 붙잡기는 좋지만 이렇게 움켜잡을 수는 없어요.